악어는 왜 이렇게 커? 악어는
근데 여기 되게 복잡하다.
여기 위쪽에 들어가는 바닥이라고. 일로 가요. 일로 와봐요.
저 뭐야?
아니야, 아니라고. 안 돼. 안 돼.
종훈아, 손 내밀어봐.
웅진플레이 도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티켓팅 가이드로서
발 안 다치게.
와, 좀 엄청 많았다.
<laughs>
와,
종훈아, 상어, 상어다.
저, 저, 얘네가 다 매달렸어.
어, 매달려 있다.
와, 물고기 어때요?
어, 들어오자마자 어항이 딱 있네. 수족관이.
우와, 이거 봐, 상어.
헉, 물고기들이 모형 같아.
그러게.
오,
우와. 와, 쟤네 뭐야, 다.
오, 엄마 여기 이거 그, 그 위에도 봐봐.
이거 봐봐.
아, 신비롭다.
와, 너무
오, 너무 신기해. 이것 봐봐, 화면 봐봐. 되게 예쁘게 나온다. 어때? 오, 이 세상 물고기 같지가 않아.
아빠 뒤에 봐봐. 야, 이건 봐.
아, 저 위에도.
와, 저거는 대박. 와, 저기다. 아빠가 이렇게 하면
올라가지 마.
이거 봐봐.
이거는 이거 민물고기 아니야?
이 돼지야, 돼지? 돼지야, 돼지. 돼지 아니야?
<laughs> 야, 돼지라고 하기엔.
와, 덩치 너무 커.
어, 쟤 입 좀 봐, 입.
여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곳인가 봐. 가보자.
와, 쟤 왜 이렇게 커? 아빠 저기 봐, 저게. 엄청 커.
오.
와, 왜 이렇게 커, 얘는? 와, 왜 이렇게 커? 와, 여기 완전 커, 이렇게. 와, 완전 커. 와,
우와.
대박. 저기 검은색이 보여.
어머, 뭐야, 이 하얀 물고기.
아저씨
와.
아, 근데.
어때, 자기야? 나 동영상 잘 찍지? 이 오빠, 나 무슨 카메라 감독 같아.
와, 아빠 진짜 먹었어. 이쪽 봐, 입이 밑에 달려 있어. 와, 아빠, 얘, 얘 여기 세상에 밑에 달려 있어. 색이야.
아저씨 내려와?
아니, 나 이렇게, 얘가 이렇게 커.
종훈아, 이 물고기들 보니까 어때?
어?
물고기들 보니까 어때?
와, 좋아. 와, 쟤 왜 이렇게 커? 뒤에, 뒤에, 뒤에. 아저씨 나온다고 했잖아.
야, 물고기 진짜 많다.
나도 막을 거야.
이거 봐봐.
어, 봤어, 봤어.
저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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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, 쟤 왜 이렇게 커?
야, 엄만 저게 신기해. 이것 봐. 저 물고기 엄청 많어.
나 물고기 엄청 많다. 와, 저거도 그, 두 개 저기 아저씨.
아, 진짜 너무 신기하다.
와, 어떻게 말이야. 와, 저기 봐, 저기. 물 있어.
그, 그래.
잠수부 사람. 잠수부.
잠수부 아저씨다.
잠수부 아저씨다.
손 흔들어봐, 종훈아.
어, 물고기 만졌어. 신기해.
있잖아, 아빠 봐야지. 아빠 하트. 하트. 아니, 아빠 봐야지, 아빠. 아니, 하트.
자기야, 일로 와봐. 저기 저 큰 물고기들.
어?
큰 물고기들. 저기 봐, 수달이래.
엄마,
일로 내려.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와봐. 야, 야, 거기에는 올라가면 안 되고 여기에만 올라가야지. 자, 봐, 봐봐. 봐봐, 저기.
왜? 더 올라와도 돼?
아니, 거기는 올라가면 안 된대. 내려와. 응.
엄마, 나 어딨어?
저기 위에 있는데 안 보이냐?
안 보여. 안 보여. 안 보여.
안 보인다고? 야, 아빠 오면은 안아달라고 해.
아니, 엄마가.
야, 엄마 기운이 없어. 잠깐만, 종훈아. 요 위에 올라가봐. 저기, 저기 보여?
그거?
아니, 그거 말고. 그건 나뭇가지잖아. 저기.
여기?
저기.
여기?
어.
여기서 털고 있어, 간장가지고?
어. 조심해, 조심해. 어, 뭐야, 저 물고기들.
우와, 저거 왜 이렇게 커? 생긴 게.
괴물, 괴물 메기? 어, 뭐야, 이거? 뭐야, 이거? 거북이?
거북이 움직이려?
거북이 완전 무섭게 생겼어. 물고기들하고 같이 살고 있나 봐. 뭐야, 얘는 왜 이렇게 모래 속에 파묻혀 있냐? 이거 한번 구경해봐. 이게 거북이야, 종훈아, 이게.
네? 근데 왜 움직이질 않아?
거북이는 좀 약간 게을러가지고 잘 안 움직여.
엄마, 이 거북이는 움직여!
어, 그러네. 야, 걔 목이 되게 길다.
어, 맞아. 때려 먹나?
뭐야 이거? 아, 이거 그냥 모형이구나. 깜짝 놀랐네 진짜. 악어인 줄 알고.
진짜.
가짜 악어야. 뭐 이거 뱀? 뱀장어? 뱀장어? 도룡뇽? 도룡뇽?
설명서 못 봐? 뭐야 설명서?
어. 엄마 저거 뭐야? 뭔가 있는 것 같은데?
아까 아까.
어, 두 마리네.
오. 엄마.
어, 이렇게
무섭다.
너 악어야?
어, 악어야. 봐, 여기 있잖아. 이게 악어야, 이게, 이거.
하원아, 하원아.
근데 저거 눈털 생긴 저거 뭐야?
저건 그냥 물고기지 뭐.